설탕.
어, 달겠는데? 반죽 다 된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달 것 같지? 왜? 저는 두 개의 숟가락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 정도 크기면 되려나? 이제 한번 구워볼게요. 다 구워졌는데 저는 살짝 설탕이 녹았는지 크랙이 별로 안 났어요. 좀 실망스럽네요. 식힘망에다가 넣어줄게요. 그리고 저는 너무 크게 해가지고 쿠키끼리 붙었어요. 음. 마지막 반죽도 다 구웠어요. 지금 한 제일 못생긴 거 한번 먹어볼게요. 먼저 반을 이렇게 생겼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그렇게 많이 안 단데? 맛있어요. 좀 실패하긴 했지만 그래도 맛있으니까 맛은 성공한 걸로. 쿠키가 다 식어서 어, 유리병에 넣어줄게요. 음. 생각보다 크게 돼가지고 잘 안 들어가네. 다 넣어줬어요.
이거는 제가 사무실에 가져가서 나눠 먹을 거랑 이거 반 개는 어제 반만 먹은 거. 그리고 이거는 아는 동생 주려고 포장해놨어요. 그렇게 했더니 지금 차 안에는 쿠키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오늘 점심은 오믈렛 해먹으려고요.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데우려고 그냥 집에 있는 야채들 다 넣었어요. 한번 살짝 돌려줄게요. 살짝 야채가 다 익어서 이제 계란을 넣어줄게요. 계란이랑 생크림. 섞어줍니다. 다 됐어요. 그래서 한번 눌러볼게요. 어, 뜨거워. 살짝 계란찜 같은 느낌이에요. 이거는 접시에다가 옮겨주고 먹을게요. 블루베리 크럼블 만들었어요. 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버터가 엄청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만드는데 애먹었어요. 블루베리 크럼블이 좀 식어서 한번 잘라볼게요. 어떻게 자르지? 어떻게 잘라야 될지 모르겠다. 생각보다 좀 단단한 것 같은데. 그래서 한번 단면을 살짝. 단면은 이렇게 나왔어요. 아래에 타르트지 같이 하나랑 그리고 케이크 같은 곳, 그리고 블루베리 크럼블.
응, 들어갔어. 오늘 베이킹 클래스 가서 만들어 온 거 한번 까볼게요. 가져오면서 <laughs> 흔들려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됐네. 이렇게 만들었어요. 애플크럼블치즈케이크. 살짝, 아주 살짝 한 입씩 시식을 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이거는 지금 저희 집에 이거 말고 제가 만든 그 블루베리 크럼블도 있어가지고 디저트가 꽉 찼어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빨리, 음, 복습을 해보고 싶은데 집에 있는 <laughs> 디저트를 얼른 없애야지만 가능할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내일 점심 도시락으로 싸갈 강된장 만들고 있어요. 이거 우렁 강된장 비빔 양념 이거 넣어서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집에 또 냉장고 털기로 그냥 있는 거 다 넣었어요. 나머지 두부까지 넣어서 그냥 바글바글 끓이면 끝이에요. 이제 머리 묶을 수 있어요. 지금 편집한 영상 업로드하면서 어제 베이킹 클래스 가서 만들어 온 거 먹고 있어요. 맛있어요. 근데 제가 복습을 했을 때 이 맛이 날지 몰라요. 안 날 것 같은데.